자, 이제 오행을 나눠서 계해월의 운세를 해석하겠습니다. 사주에 갑을목이 있으면 어, 욕구에 충실하고 살아야 됩니다. 욕구에 충실. 소모적인 것일 수도 있어요. 음식을 먹든지 음주를 하든지 좋아하는 걸 하든지 이게 약간 어떤 생산성은 없지만 소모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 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야 되니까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 목이에요. 발산하고 사는 겁니다. 발산. 일종의 비상구 같은 겁니다. 비상구 같은 거. 아주 기초적인 거를 하고 있어요. 당연한 거, 아주 본능적이고 감각적인 거, 소소한 만족, 이런 것을 집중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많은 투자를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족은 안 된다는 거. 만족이 딱 돼버리면 손을 털 수가 있잖아요. 근데 만족이 안 된다는 거. 그러니까 계속 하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남을 보는 게 아니고 자기를 보는 시간이에요. 갑을목은 자기를 보는 시간. 주변인에게 관심을 가지기가 어렵습니다. 어린아이 같은 상태가 어, 갑을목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사고 형태로 흘러갑니다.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누가 와서 찡찡거리면 계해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끝을 낸다 그랬죠? 어. 일 인칭적인 발상을 하고 살아야 되는 것이 갑을목이고요. 싫고 좋음이 분명해지는 겁니다. 어린아이들한테 뭐 물어보세요. 단답형으로 간단하게 나오죠. 어른은 어때요? 생각하고 대답하는 거죠. 말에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런데 어린아이는 그 순간순간에 나의 감정에 충실하는 거잖아. 그래서 아주 yes, no를 명확하게 하는 겁니다. 그 yes, no에 상처를 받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해는 어차피 혼자 있는 거니까 혼자 자기한테서 집중하고 자기를 돌보는 시간, 이게 갑을목이에요. 호불호를 내가 싫고 좋음의 그런 평판, 내가 느끼는 감정을 여과 없이 표출해요.
옆에 있는 사람이 좀 힘들 수도 있고 본인이 힘들어서 소리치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죠. 어, 갑을목은 신기루고 허상이야. 왜냐하면 이게 만족이 안 되니까. 만족은 목생한데 계해월은 수극화를 시키니까 도루묵이란 얘기야. 도루묵. 어. 불을 키웠는데 다시 꺼버리는 거. 열심히 뭔가 하다가 에이 하고 원점으로 돌리는 거. 그러니까 신기루고 허상이니까 너무 생산물을 만들기 위한 노력과 시간을 들이지는 말고 그냥 아주 감각적인 거에 시간을 보내면서 큰 투자를 하지 말고, 거기에 뭐 큰 투자를 하면은 낭비잖아요. 그리고 또 주의할 거는 어, 미끼나 삐끼 같은 데 걸려들 수가 있습니다. 갑을목이 있으면. 유혹에 반응한다는 얘기예요. 자, 병정화가 있으면, 화가 있으면 주어진 상황을 바꾸려고 합니다. 그 상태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개선을 하려고 하는 거죠. 변화를 자꾸 꿈꾼다. 넘어지면 또 일어나고 될 때까지 해보는 거. 그렇게 해서 뭐 발전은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굉장히 효율성이 낮다는 거. 왜? 월이 계해니까. 꿉꿉하게 비가 와가지고 꿉꿉한데 이불 빨래 해가지고 잘 마르기를 기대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잖아요. 때가 안 좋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병정화는 어떤 상황이 해결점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아, 또 반복이구나. 무한 반복이구나. 비슷한 상황이 계속 연출됩니다. 그러면 단순화시키는 게 제일 좋겠죠. 화내지 말고, 어, 대노하지 말고, 아, 다시 리셋이 되어서 또 하겠구나. 매뉴얼을 딱 만들어 놓고 적용하는 방식이 제일 좋아요. 왜냐하면 반복될 거니까. 같은 고민 갖고 계속 얘기하는 거야. 어제도 얘기하고 오늘도 얘기하고 또 얘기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거 노이로제에 걸릴 수도 있어요.
화가 아예 없다면 애쓰지 않았기 때문에 단계가 올라가진 않잖아요. 근데 화가 있기 때문에 단계가 올라가잖아. 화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려니 하면서 딱 매뉴얼을 만들어 놓고 오늘 또 시작이네 이렇게 <laughs> 하시면 돼요. 쟤 또 시작했네 이렇게. 단기적이고 반복적이고 순간적인 방법이 가장 적절하다는 거. 무기토가 있다면 어, 무기토는 갇힌 거예요. 계해가 무기토가 사주에 있는 사람들은 어, 갇혔죠. 내가 발목이 잡힌 거예요. 너무나도 벗어나고 싶어요. 탈출하고 싶은 욕망이 간절한데 탈출이 안 돼요. 왜냐, 나 혼자면 탈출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걸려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연세 연쇄적으로 건너 건너서 걸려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결단도 못 내려. 그래서 쳇바퀴를 돌 수밖에 없다. 주변의 요청, 어, 좋게 말하면 주변의 요청이고 쉽게 말하면 주변이 아주 그냥 막 징징거린다는 얘기야. 징징거리고 뭐 해달라, 막 해결사 노릇 해달라 이런 요구사항이 막 늘어난다. 불만족의 고객 만족 센터가 되는 <laughs> 얘기예요. 내가 고객 만족 센터 접수 창구가 되는 거야. 해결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차후의 문제고 다 전부 다 나한테 들고 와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가 많다. 그리고 변덕도 막 죽끓어요. 그럴 때는 그러려니 하면서 반복적으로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단계를 높이지 말고. 아까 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왜 말귀를 못 알아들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리고 어, 이게 이제 해결이 되거나 만족시켜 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은 시간 싸움이에요. 시간 싸움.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뭐 기다리는 수밖에 없죠. 뭔가 입질이 오는데도 성사가 잘 안 돼요. 근처까지 왔는데 생각해보고 올게요. 이런 경우도 있고. 일은 많이 늘어납니다. 야근하기, 철야 근무, 잡무 이런 게 많아요. 근데 계속 기다리는데 손님은 안 오는 거야. 혹시나 올까 싶어서 문을 못 닫는 거. 이게 무, 무기토예요.
자, 여기에 만일에 무기토도 있는데 갑을목까지 있는, 있다. 이러면 나를 귀찮게 하고 약 올리는 사람까지 있다는 얘기예요. 계속 반응, 반응해달라고 어, 요구사항이 막 넘쳐난다는 얘기죠. 목이 약하면 그런 사람들이 적다는 뜻이고, 목이 많다는 거는 해결해야 되는 일거리가 크다는 뜻이에요. 정답은 귀 닫고 입 닫고 시간이 흘러가기를 기다리는 방법. 왜냐하면 이 목이라는 거는 미끼에 걸린다 그랬잖아. 그죠? 미끼에 걸리니까 안 보고 안 듣는 게 답입니다. 반응을 하면은 덫에 걸린다는 얘기예요. 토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토는 책임이 들어가야 돼요. 음, 사기를 당하든지 돈이 떼이든지 어, 거기에 대한 일정 부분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목만 있는 거는 쫄쫄쫄 따라가다가 그냥 뻑치기 한번 한 거야. 주머니 하나 탁 틀어간 거예요. 근데 토까지 여기 결부되면은 내가 공금을 운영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공금. 나 혼자 먹는 내 용돈이면 뭘 하다가 날려도 상관없잖아. 근데 뭔가 대출을 냈거나 집담보를 잡혀갖고 뭘 했거나 뭔가 큰 어떤 프로젝트를 생각하고 진행했던 사업이니까 문제가 되는 거야. 토가 있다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경신금이 있다면, 자, 경신금이 있으면 계해를 금생수를 시켜주잖아요. 그러면 장거리 이동할 일이 있습니다. 멀리 갈 일이 있다. 자, 다른 오행은 빼고 이제 경신금만 얘기하는 겁니다. 한산하다. 계해의 경신금은 금생수다. 기온이 뚝뚝뚝뚝 떨어진다. 눈이 펑펑펑펑펑펑 계속 내린다. 소복소복 쌓인다. 지루할 수도 있습니다. 할 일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에 복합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거야. 목이 있으면 목을 넣어서 끼워갖고도 해석을 해야 되고, 어쨌든 경신금이 있다는 거는 끝나지 않는다는 얘기야. 지루하다는 거는 계속 뭔가가 진행이 되고 있다. 끝없는 기다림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러면 잘 기다릴 수 있게 어떻게 해야 되나? 마음을 비우는 게 답입니다. 계해는, 계해월은 살려고 발버둥 치면은 힘들 거고, 나 죽었다 생각하면은 금방 끝납니다. 어, 세상에 시간이 이게 느리게 흘러간다는 얘기예요. 금생수라는 거는 천천히.
경신금이 있으면 어떤 뭔가가 연착이 되거나 연기가 되거나 보류가 되거나 대기 상태가 됩니다. 수국화도 하고 있는데 금생수까지 되니까 이 수국화의 시간이 길어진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계해는 수국화를 하고 있잖아요. 뭔가 하다가 막힌 거야. 근데 그 막히는 수를 계속 생을 해주니까 그 시간이 길어진다. 계획에 차질이 생기고 또 연쇄적인 문제로 인해서 다른 게 또 이렇게 꼬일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럴 때는 기다리는 게 답이야. 움직이면 또 어, 다른 게 또 이렇게 걸려들어서 풀어야 되는 일이 생기는 거예요. 임계수가 있다면 어, 계해만 봐도 앞뒤로 꽉 막힌 거죠. 앞뒤로 꽉 막혔는데 임계수까지 있어. 그러면 첩첩산중이야. 첩첩산중. 꽉 막혀갖고 나도 답답하고 너도 답답하고 다 답답한 거예요. 다 답답한데 뭉쳐있는 거야 또. 뭉쳐있기 때문에 함께 움직일 수밖에 없어. 함께 대열을 맞춰서 박자를 맞춰서 어, 칼 군무하듯이 이렇게 왼발 오른발 순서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자기 멋대로 막 제각각 움직이면 이 상황이 더 길어진다는 얘기죠. 큰 무리들이, 엄청난 숫자의 사람들이 어딘가를 빠져나갈 때는 박자 맞춰서 나가면 제일 빨리 나가는 거예요. 그죠? 근데 서로 개별 행동하면 이제 꼬인다는 얘기야. 어, 임계수가 있다면 이제 이번 계해월은 뭔가가 캔슬이 난다. 예약된 것도 캔슬되고 변경도 해야 되고. 그래서 plan A, plan B까지 준비해놔야 돼요. 요게 안 될 것 같으니까 다른 것도 준비해 두는 거예요. 자, 꼬인 거를 푸는 시간보다 얼른 계획을 바꾸는 게 좋아요. 버리는 게 효율적이다는 얘기야. 실뭉태기 꼬인 거 풀고 있는 시간에다가 눈 빠지게 쳐다보는 것보다 싹 버리고 새로 가지고 오는 게 낫다. 가위로 잘라버리든지. 자, 임계수가 있으면 병목 현상이 생겨서 그런 겁니다. 막힌 데다가 덧붙여진 거예요. 어, 좋은 것도 싫은 것도 함께 발생하니까 좋은 것도 점점 많이, 싫은 것도 점점 많이.
가치 하락도 생겨요. 뭔가 가지고 있는 것도 가치가 떨어집니다. 어, 주식하는 사람들은 이, 이번 계해월에 어, 끝을 볼 수가 있습니다. 끝. 음, 굉장히 위험한 달입니다. 눈치 빠른 사람은 지난달, 지지난달에 다 떠났겠죠. 항상 약한 사람들이 남아있잖아. 약자들이 남아있는 거예요. 손절매를 하거나 어, 손절을 하거나 아니다 싶으면 발을 빼고 인연을 끊거나 결단이 필요한데 어, 뒤돌아보면 늦어요. 뒤돌아보는 게 바로 뭐에게, 뭐겠어요? 오행으로? 목이야, 목. 혹시나 하는 거, 혹시나. 그냥 가면 되는데. 음, 자, 여기까지 어, 열 개의 오행을 말씀을 다 드렸습니다.